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십이 강 십일 번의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이거는 In the classic model of Sumerian economy. Sumerian economy라고 하는 것은 수메르 경제. 수메르라고 하는 것은 수메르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산지, 바빌론, 뭐 이런 거 대충 아시죠? 대충만 알면 되고요. 어쨌든 이 수메르 문명의 경제에서 전형적인 모델이죠. 예, 고전 모델에서 이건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 the temple, 이것도 중요해요. <clears throat> 사원이죠. 사원은 functioned, function이 동사로 쓰였네요. 기능을 했다. as니까 뭐뭐로서가 되겠죠. An administrative authority가 돼요. 요거는 뭐냐 하면 administrative authority는 관리 당국이에요. 당국이라고 하는 것은 음, 관리하는 부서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뭘 관리하냐면 governing, 여기서 governing이 authority를 꾸며주고요. commodity production, 상품을 생산하는 것, 모으는 것, 수집하는 것, <clears throat> 그리고 재분배하는 것, distribution, 이게 이제 분배, re가 붙었으니까 재분배. 이런 것을 관장한다. 관장한다는 것은 다룬다는 것이죠. 관리한다는 거죠. 그런 관리 당국으로서 기능을 했다. 자, 그럼 정리만, 내용만 좀 정리해보면 <clears throat> 수메르 시대 때 이 문명 때는 사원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네요. 그쵸? 상품을 만들고 수집하고 분배하고. 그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어법은 요거 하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다음 the discovery, 이게 주어가 되겠죠. Administrative tablet from tem, 음, temple 음, 아니죠. Temple complexes at 우룩. 이게 우룩이 사원 이름인 것 같아요. 그죠? 우룩. 우룩 사, 우룩의 사원이니까 우룩의 사원 이름은 단 사원 단지. 아, 여기서 이제 컴플렉스, 예, 컴플렉스가 단지란 뜻이고 원래는 이제 컴플렉스가 복잡한이라는 뜻이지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포츠 컴플렉스 이런 말이 있어요. 이거는 종합 운동장 이런 뜻입니다. 컴플렉스가. 그러니까 여기 여러 가지의 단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룩에 있는 사원 단지에서 이렇게 되겠고 주어가 discovery, 동사가 suggest가 되는 거죠. 오케이? 예, 그래서 어, 사원 단지에서로부터 발견된 서- 사원 단지로부터의 어, 관리용 점토판, 음, 태블릿은 여기선 점토판의 발견은, 그러니까 이 사원 단지에서 관리용 점토판이 발견되었는데 이것이 뭐를 보여주냐 하면 token use, 토큰은 여기서 이제 상징, 약간 심볼, 이러는 거죠. 상징의 사용 그리고 consequently writing. 이 왜 consequently가 왜 들어갔냐면 처음에 상징을 사용하다가 결국에는 글쓰기까지 넘어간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상징의 사용과 그 결과적으로 나온 글자. 여기서 writing은 그냥 글자라는 명사로 쓰였어요. 글자가 evolved, 진화했다. As a tool, 어떠어떠한 도구로서. 어떤 도구냐 하면 centralized, 이거는 중앙 집권화된 economic governance, 그죠? 경제 관리, 경제, 중앙 집권화된 경제 관리의 도구로서 글자가 진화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게 어렵지만 쉽게 생각하면 이거죠. 자, 수메르 수메르 그 문명 때는 temple이 되게 중요한 역할, 어떤 관리에, 쉽게 말하면 temple이 정부였다는 거죠. 그죠? 근데 정부였는데 이 temple 이 사원 사원에서 음, 뭔가 관리용 점토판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보고 우리가 유추해 보건데 어, 이 글자가, 거기서 나온 글자가 중앙 집권화된 경제 관리의 수단으로서 사용됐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예. 사원이 정부인데 정부에서 글자판이 발견됐다. 아, 그럼 글자가 되게 중요했다. 진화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 given. given은 이건 숙어죠. 뭐뭇을 고려했을 때 이런 뜻이죠. 그래서 동의어로는 considering. 이거 하나 정리해 두시고. 아, 그리고 이거는 lack 있잖아요. lack이 부족이란 뜻인데 이게 원문의 단어랑 바뀌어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원문의 원문을 잠깐 보면은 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수업할 때 원문까지 다 보면서 이렇게 한다는 거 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너희들도 좀 열심히 좀 해주세요. 여기 dearth란 단어 보이죠? 요거 음, dearth 여기 여기 여러분들 안 보이나? 보이죠? 그죠? 예, 요 dearth란 단어가 부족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알아두면 좋겠죠. 선생님들이 단어를 이렇게 변형해서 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요 지문은 어, 변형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어, 단어만 조금 요거 하나만 변형됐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dearth 하나 알아두시고 lack의 동의어로 dearth. 오케이. 음. 그래서 given the lack, 부족을 고려해 봤을 때 뭐가 부족한 거죠? Archaeological evidence, 고고학적인 증거 from Uruk period domestic site요. 어, 우룩 시기. 아, 이게 우룩의 시기네요. 아, 이게 제가 <laughs> 어, 폭풍 검색을 지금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우룩이라는 곳이 도시예요, 도시. 예, 수메리안 시대의 도시인데 그 유물이 발견된 성지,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우룩 시대의 domestic site는 가정집의 터란 뜻이죠. 가정집의 터로부터의 고고학적 증거가 부족했어요. 예, 그래서 그것을 고려해 봤을 때 it is not clear, 분명치는 않다 이것이. it이 가리키는 것은 whether절이 되겠죠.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고. 자, 뭐가 분명치 않냐 하면 whether individuals also, 사람들이 또한 사용했다, 이 시스템을 for personal agreement요. 개인적 합의를 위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the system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 시스템을 말하는, 이 writing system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보면은 아, 수메리아 수메리아 문명 그 시대에도 글자가 사용되었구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이 글자가 되게 중요한 역할, 중앙 집권화된 경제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근데 어, 이 우룩 시기의 가정집에서 보면은 증거가 없어요. 글자를 썼다라는 증거가 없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인 동의로서도 사용했는지는 명확하지 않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예, 네, 그거 알아두시고. 그러면 not clear 나왔으니까 우리 맨날 하는 거 해야죠. not clear는 애매한 거죠. 애매한 거니까 vague. 그죠? 그리고 ambiguous. 두 개는 지겹도록 공부합시다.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for the matter, 이런 문제에 관해서, 이런 문제는 요거죠. 개인적인 동의의 문제에 관해서 it is not clear 또 나왔네요. How widespread, 이거는 어순이 중요합니다. How 형 주동 이렇게 되는 거죠. 얼마나 널리 퍼졌는지. 뭐가요? Literacy가, 자, literacy 중요한 단어죠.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즉 식자 능력이죠. 스펠링 중요하고요. 식자 능력이 at, at its beginning, 초창기 때는 얼마나 널리 퍼져 있는, 즉 사람들이 읽고 쓸 줄 아는 비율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는 명확하지가 않다는 거죠. 왜? 증거가 dearth 했으니까, <laughs> 부족했으니까. 그죠? 예. Literacy 이거 스펠링 좀 알아두세요. 요거는 이제 litera 아, 이거는 알 필요 없어요. 이거 알 필요 없고 literature 요것만 좀 알아둡시다. 요건 문학이란 뜻이죠. 요건 문학, literacy는 식자 능력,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오케이. 자, 그다음 여기서 끊고 여기가 동사, 주어는 the use, 주어가 단수, 동사가 is, tablet 하면 안 돼요. 그 다음 identifiable, 이거는 인식 가능한 이런 뜻이죠. 이 단어 중요하고요. 인식 가능한. 그러니까 recognizable. 자, 그래서 인식 가능한 상징과 그 다음에 픽토그램, 이건 그림 문자, on the early tablet, 초창기 판, 초창기 판에서 이게, 이게 묶이는 거죠. 초창기 판에서 인식 가능한 기호와 그림 문자의 사용은 is consistent with, 뭐뭐와 일치하다라는 뜻이죠. 이거 일치하다.
근데 이 뒤에가 잘린 것 같은데, 그죠? 아, 뒤가 잘렸네. 일단 그거 좀 이따 연결해서 하고 여기 먼저 먼저 할게요. 뒤에 문장이 좀 잘린 것 같습니다. 보면은 네, 여기까지는 있는데 여기부터가 없죠. 네, 요거는 조금 이따 여러분들 그 워크북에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책 보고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자, 다시 여기가 조금 해석이 어려운데 administrator라고 하는 것은요, 그 관리자들이란 뜻이죠. 어, 그 다음에 needing, 이거는 관리자들을 이렇게 꾸며주죠. lexicon이라고 하는 것은 어휘 목록이란 뜻입니다. 예, 그래서 봐봐요. 어렵습니다. 초기의 태블릿 판 위에 있었던 인식 가능한 기호와 그림 문자의 사용은, 그러니까 초기의 태블릿을 보니까 어, 인식이 가능한 기호도 있었고 그림 문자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이 사람들과 일치하는데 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어휘 목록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 어떤 어휘 목록이냐 하면 이 that의 선행사는 앞에 나와 있는 lexicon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literacy, literate, 이건 읽고 쓸 줄 아는, non literate는 문맹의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읽고 쓸 줄 아는 측과 읽고 쓸 수 없는 측, 이 두 개, 이 파티는 측이니까 두 개에 의해서 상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intelligible, 이해할 수 있는 어휘 목록을 필요로 한 것과 일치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말이 되게 어렵게 써놨는데 초기 판에서 기호가 나왔고 그림 문자가 나왔다는 것은 어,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읽고, 그러니까 읽고 쓸 줄 아는 측, 이거는 기호, 이 심볼이 결국에는 writing이 된 거거든요. 이거는 이걸로 심볼로 서로 대화를 했겠고요. 의사소통을. 그 다음에 그림 문자도 있었다는 거죠. 이 그림 문자는 읽고 쓸 줄, 쓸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위해서 쓴 거죠. 그죠? 그래서 관리자들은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은 읽고 쓸 줄 안다고 치면 관리 이 사람들이 관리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읽고 쓸 줄 쓸 수, <laughs> 아, 이 말이 어렵네. 읽고 쓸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사람들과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그림을 쓰기도 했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되게 어렵게 이상하게 써놨지만 어, 그림도 있고 태블릿에 그림도 있고 상징, 즉 글도 있는 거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 어휘 목록이 필요했구나. 어떤 어휘 목록이냐 하면은 그 글자, 예를 들어서 bird, bird가 아 bird는 그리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fish. 그 다음에 <laughs> 그림을 내가 못 그려가지고 person 사람. 음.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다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어휘 목록인 거죠. 오케이? 읽고 쓸 줄 아는 사람과 읽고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서로 mutually 서로 상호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던 그런 어, lexicon 어휘 목록을 필요로 하는 관리자들과 일치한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다는 것은 어, 글도 있었고 그림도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좀 어렵, 어렵지만 그렇게 알아두시고 잠깐만요. 뒤 거, 뒤에 거 좀 갖고 올게요. <clears throat> 네, 뒤에 부분 붙여왔습니다. 자, 어쨌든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어, On cuneiform script, 이게 cuneiform script이라고 하는 것은 설형 문자. 설형 문자가 저도 확실히 몰라가지고 음, 한번 찾아봤어요. 예, 이런 거래요. 예, 그래서 이런 거 본 적 있죠? 수메르 바빌론 성형 문자 이런 건데 약간 쐐기 모양이다라고 해가지고 예, 그래서 설형이란 뜻으로 어, 이 단어로 이렇게 써였다는 거죠. 예, 이런 거라는 거 그냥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음, 동그라미 어, 원래는 이제 짧은 동그라미나 짧은 선으로 표현하는 그림 문자였다가 이 그림 문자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미흡함을 보충하기 위해서 단단한 갈대 줄기나 철필로 점토판에 쐐기형 글자를 새기기 시작했다. 예, 그래서 그 모양이 쐐기와 같다고 해서 설형 문자 이름 붙였다. 이런 이런 거죠. 그렇죠? 요, 요렇게 그래서 쐐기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길게 뻗은 거, 예, 쭉쭉 뾰족한 거. 음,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 정도만 알면 돼요. 아무튼 as 그러니까 뭐뭐 해 가면서 설형 문자가 become more abstract. 이거는 이제 추상적인 이런 뜻이죠. 더 추상적이 되어감에 따라서 literacy, 즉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은 must have become increasingly important요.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라는 거죠. 이거 알아두죠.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그리고 become important, 점점 더 중요해졌다. To ensure that that 이하를 어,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that 이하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ensure는 확실히 하다. One understood. One은 그냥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을. What he or she had agreed to. 그나 그녀가 동의했던 것을. 그나 그녀가 동의했던 것을 확실히 이해하게끔 <clears throat> 하기 위해서 어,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졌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설형, 설형 문자가 점점 더 추상적이 됐으니까 이게 이해하기가 힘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글자. 예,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고 그냥 서령 문자가 더 추상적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중요해진 거죠. 점점 더 중요해진 거죠. 왜? 자신이 무엇을 동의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미국 가서 영어 하나도 모르는데 yes yes만 하고 있다가 막 어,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죠. 예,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점점 더 중요해졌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예, 그렇게 보시고 여기 what절은 항상 어, 공부하라 했습니다. 그나 그녀가 동의했던 거 agreed to, to까지 agree는 뭐뭇에 동의하다 to를 같이 쓰니까 to까지 같이 알아두시는 게 좋겠고요. 오케이? 예, 이거 다 지워서 어, 뭐가 중요한지 다 없어졌는데 일단은 다시 볼까요? 어법을 먼저 보면은 governing 요게 이제 앞에 나와 있는 authority를 꾸며준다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서의 writing이 그냥 글자, 그죠? 예, 그냥 글자 이런 의미라는 거 알아두시고 lack 대신에 아까 뭐 배웠죠? Dearth 중요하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given 뭐뭇을 고려해 봤을 때 not clear 아까 했었죠? 예, 하시고 not clear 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순, 요거 어순 중요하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 the use가 주어고 is가 동사가 되겠고 needing 요거는 이제 현재 분사로서 앞에 있는 거 꾸며주는 것이고 literacy 중요하고 literate, non-literate 이런 단어들 identifiable, recognizable 이런 단어 알아두시라고 했고요. 마지막 문장 했으니까 네, 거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음, 조금 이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좀 잘 읽어보시고 네, 여기까지 십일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